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백작가TV 시작합니다. 바나나 이렇게 먹으면 야간뇨 싹 없어집니다. 기적의 숙면 비법을 알고 싶은 분께 공유합니다. 바나나 이렇게 먹으면 밤소변 잦은 빈뇨가 즉시 사라집니다. 밤마다 화장실 때문에 깨서 잠을 설친 적 한 번쯤 있으시지요. 나이 들어서 그렇다 하고 넘기지만 사실 그건 몸이 보내는 신호일 수도 있습니다. 69세 박성현 씨는 3년 동안 매일 새벽 두세 번씩 깨셨습니다. 아무리 좋은 약을 써도 소변 때문에 통잠을 자본 적이 없었지요. 그런데 놀랍게도 단 7일 만에 변화가 왔다고 말합니다. 그녀의 비밀은 바로 바나나를 먹는 방법에 있었습니다. 오늘은 그냥 먹으면 아무 소용없는 바나나를 약처럼 먹는 법으로 바꿔주는 실제 사례와 의학적 근거를 세 꼭지로 함께 나누어 볼까 합니다. 첫째 꼭지는 바나나 그냥 먹으면 아무 소용 없습니다. 서울의 73세 김병옥 씨는 하루에 바나나 2개를 꾸준히 드셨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야간뇨는 줄지 않았고 오히려 더 잦아졌습니다. 왜 그럴까요? 그 이유는 언제 먹느냐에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아침 공복에 바나나를 드시는데요. 이렇게 되면 칼륨과 마그네슘이 몸의 수분을 오히려 밖으로 내보내게 됩니다. 반면 저녁 식사 1시간 뒤나 잠자기 2시간 전에 잘 익은 바나나 반 개를 드시면 이 성분들이 혈압을 안정시키고 신경을 진정시켜 줍니다. 서울대 연구팀에 따르면 바나나에 들어있는 트립토판 성분이 체내에서 멜라토닌과 세로토닌으로 바뀌어 숙면을 유도한다고 합니다. 즉, 아침보다는 밤에 먹는 바나나가 숙면 호르몬을 깨우는 열쇠입니다. 이렇게만 바꿔도 몸이 훨씬 편안해지지요. 둘째 꼭지는 야간뇨의 진짜 원인은 수분이 아닙니다. 대부분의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시지요. 물을 너무 많이 마셔서 그런가 봐요. 하지만 사실 문제는 수분 자체가 아니라 수분의 방향입니다. 밤이 되면 우리 몸은 수분을 세포 안으로 흡수해 휴식을 돕는 게 정상입니다. 그런데 나트륨 불균형이나 심장이나 신장 기능 저하로 수분이 혈관 바깥으로 밀려나면 그게 바로 야간 소변으로 배출되는 것이지요. 바나나는 그 문제를 정확히 잡아줍니다. 바나나 속 칼륨이 나트륨을 조절하고 심장의 혈액순환을 도와 밤 동안 수분이 세포 안으로 들어가도록 돕습니다. 대전의 67세 이정혜 씨는 밤마다 3번씩 화장실을 갔는데 바나나 한 개를 잠자기 전 따뜻한 물 한 컵과 함께 먹은 뒤 일주일 만에 한 번으로 줄었다고 전했습니다. 밤에 깨지 않으니까 아침에 눈을 떴을 때 머리가 맑고 다리가 가볍더라고요. 그분의 말 충분히 공감되시지요? 셋째, 꼭지는 이렇게 드셔야 약보다 빠른 효과가 납니다. 단순히 바나나를 먹는다고 해서 모든 게 좋아지는 건 아니지요. 세 가지 포인트를 지키시면 훨씬 효과가 높아집니다. 첫째, 저녁 식사 1시간 뒤나 잠자기 2시간 전입니다. 이때 혈당이 안정되고 바나나의 트립토판이 가장 잘 흡수됩니다. 둘째, 바나나 양은 반 개면 충분합니다. 한 개를 다 먹으면 오히려 당분이 높아져 신장 부담이 생길 수 있습니다. 반 개 정도로 적당함이 최고의 비법입니다. 셋째, 함께 먹으면 좋은 조합은 따뜻한 물 한 컵입니다. 찬물보다는 따뜻한 물이 소화와 순환을 돕고 바나나의 영양을 온전히 흡수시켜 줍니다. 실제로 일본 노인건강연구소에서는 바나나를 저녁에 꾸준히 섭취한 그룹의 야간뇨 빈도수가 평균 41% 감소했다는 데이터를 발표했습니다. 이쯤 되면 정말 음식이 약이 된다는 말 실감나지요. 마무리하겠습니다. 바나나 작은 한 입이 삶을 바꿉니다. 바나나 하나가 이렇게 큰 변화를 줄 줄은 처음엔 아무도 몰랐습니다. 하지만 박성현 씨의 말처럼 이젠 밤이 무섭지 않아요 라는 한마디가 우리에게 많은 걸 말해줍니다. 비싼 약도 복잡한 치료도 없이 그저 먹는 시간을 바꿨을 뿐인데 몸이 달라졌다고 하니까요. 오늘 내용 정리해보면 이렇게 됩니다. 첫째, 바나나는 아침보다 밤이 더 좋습니다. 둘째, 잘 익은 바나나 반 개와 따뜻한 물 한 컵이면 충분합니다. 셋째, 꾸준히 7일만 실천해도 수면의 질이 달라집니다. 작은 습관이 건강을 바꾼다는 건 참 고마운 일이지요. 고대 그리스 아리스토텔레스는 건강은 행복의 첫 번째 조건이다라고 했습니다. 오늘 이 이야기가 오늘 밤의 숙면으로 이어지면 참 좋겠습니다. 편안한 밤 그리고 상쾌한 아침이 모두에게 다시 찾아오길 바랍니다. 야간뇨로 고생하는 분께 그 건강정보 공유해 보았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 되셨기를 바라면서 이만 영상 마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